아멘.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은 믿음에서 흐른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경에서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배경으로 성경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성경은 믿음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믿음이 현재 우리의 삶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영적 고뇌의 무수한 이런 씨름을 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내게 진노하지 않으셨다고 믿을 수만 있다면 나는 기쁨으로 물구나무를 설 것입니다. 이 마틴 루터의 이 종, 마틴 루터는 이 종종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두려움과 이 죄책감으로 항상 벌벌벌벌 떨었어요. 생각을 발칵 뒤집어 놓을 이 이신칭의라는 개념을 본인이 확신을 하기 전까지, 성경에서 발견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무서워했죠. 이런 급진적인 생각이 사실일 수 있을까요? 음, 내가 하나님 앞에 진노를 받을까봐, 심판을 받을까봐 우리가 떨어야만 하는, 무서워해야만 하는 우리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을까요? 그리고 진짜 이 믿음 하나로, 믿음 하나로 하나님의 진노에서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성경은, 성경은 이 질문에 대해서 그렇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틴 루터는 성경을 통해서 이 진리의 확신을 얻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자유롭게 만끽할 수 있었던 이 루터는 이 복음을 재발, 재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복음을 보호하고 복잡하게 만들어놨던 그 자기의, 내 의와 복음과는 상관없이 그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우리가 교회의 전통, 이게 어떻게 보면 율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교회의 전통이라는 게 있어요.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 이 지금 예배 자리에서 예배 순서라는 게 있잖아요. 예배 순서는 이 우리가 인간이 만들어 놓은 하나의 교회의 전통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교회의 전통에서 복음을 따로 떼어내게 된 거죠. 이 이신칭의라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는 사실을 통해서 어, 떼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성, 루터는 성경 곳곳에서 오직 믿음으로라는 이 교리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오직 믿음이라는 교리가 루터의 영혼의 산소와도 같은 역할을 하게 돼요. 그래서 루터가 오직 믿음을 통해서 의롭게 된다라는 이 교리의 확신을 붙들고 어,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자로는 이신칭의라고 하죠. 그리고 라틴어로는 솔라 피데라고 합니다. 이 개념을 교회의 운명을 좌우하는 신조라고 명명하게 되죠.
이 신조는 오늘날 우리 개신교, 이 교회의 특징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이 신조는 그리스도인의 개인의 삶에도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엇이 믿음이고 무엇이 믿음이 아닌가를 구분해내는 것, 제대로 그것을 아는가 하는 문제로 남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개념으로 인해서 여러분 삶에 용기가 됩니까? 내가 나쁜 짓을 해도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내가 나쁜 짓을 하는 것은 안 좋은 거죠. 우리의 삶에 오직 이 믿음이, 오직 믿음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우리 첫 번째 키워드를 한번 살펴보면서 어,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그건 바로 믿음이야. 근데 믿음이 뭐지?
음. 믿음이 뭘까요? 믿음이. 믿음. 믿음이 우리 삶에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기 전에 우리는 믿음을 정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정의. 믿음이 무언지도 모르는데 믿음을 연구한다라는 것은 어, 잘못된 발상이죠. 그렇다면 믿음은 무엇일까? 믿음이 뭐예요? 희원아, 믿음이 뭐니? 믿음이 뭐야? 어? 어떤 사람들은, 제가 대답할게요. 어떤 사람들은 이 믿음을 신념이라고도 해요. 신념. 음. 그리고 또 다른 이들은 신뢰라고도 하죠. 신념과 신뢰, 이 두 표현 모두 옳은 표현이기는 하지만 그냥 믿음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동의어예요. 같은 말이라고 볼 수 있죠. 믿음의 가장, 가장 좋은 정의는 바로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저자가 지금 믿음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음, 믿음은 지금 보이지 않는 것들이 존재한다라는 사실에 대한 실상이자 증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사 장에서 구약의 조상들이 보지 못하고도 약속을 믿음으로써 의롭게 되었다라고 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구약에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당연히 없었죠. 예수님은 신약시대에 예수님이 오심으로부터 신약이 시작이 되잖아요. 그죠? 그 전에 이야기가 뭐죠? 구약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구약에는 없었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구원을 얻었느냐? 우리는 지금 그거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 율법으로 얻었느냐? 아니면은 우리가 드리는 그 옛날 구약시대의 제사, 뭐 태워서 제사를 올리고 뭐 곡물을 올려서 제사를 드리고 이런 제사로 얻었느냐? 그것이 아니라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보내주시리라는, 그 메시아를 보낼 것이라는 그 약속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약속이 어떻게 됐죠? 완성이 되고 성취가 되었죠. 그로 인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옵니까? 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가 고대하던 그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이미 오셨는데, 이미 오셨는데 아직도 우리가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가요? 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지? 모르겠는 거야, 아닌 거야? 어, 의심할 필요 없이 필요하죠. 우리는 단지 그리스도가 누구시며 무슨 일을 하셨는지에 관해서 믿는 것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으나 이 우리의 구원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요. 어라? 이게 무슨 말이지? 할 수도 있겠지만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맞죠? 네. 그럼 우리는 지금 죄가 없는 천국에서 지내고 있나요, 여러분? 아니죠. 네. 그리스도 예수께서 의의 왕으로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 우리는 죄의 옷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주님과 함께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그 구원의 완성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게 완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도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리고 믿음에는 대상이 필요해요. 믿음에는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요. 그러나 그 믿음의 대상이 무조건 하나님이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자신의 가족이나 아니면 직업이나 재능이나 아니면 다른 종교 아니면 제일 많이 믿는 게 뭐죠? 나. 나신교라 그러죠. 나 자신을 믿는 나신교. 그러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상관없이 무언가를 믿어요. 이게 인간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믿음의 비결은 무엇이냐? 여러분, 혹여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노력으로 얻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꿈을 깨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하찮은 이 종교적인 노력, 내가 하나님 앞에 뭐 해야지? 이거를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까 나한테 뭔가 더 해주실 거야? 물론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자연스럽게 드리는 은혜와 봉사는 어, 감사한 거지만 거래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도 나한테 이 정도는 해주시겠지. 이런 생각을 한다라면 그분은 선하신 하나님이 아니죠. 내가 하나님께 정성을 쌓은 만큼 축복하시고 내가 정성을 하나님한테 덜 쌓으면 나를 축복하지 않는다. 그게 하나님입니까? 그게 자비의 하나님이고 그게 긍휼의 하나님입니까?
그럼 그 많이 쌓고 적게 쌓는 건 누가 정의할 건데요? 그죠? 무엇으로 정의할 거냐는 거예요. 복음은 우리의 모든 필요가 주님의 의로 채워졌다라고 선언을 해줍니다. 완전히 채워졌음을 복음은 선포해 주는 거예요. 이 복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이 잠깐 딴 데로 샜는데 우리 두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증인들이 비결을 알려주잖아.
네, 아까 얘기했던 그 믿음의 비결 <laughs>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은 행위가 아닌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네, 믿음이에요. 그러나 이 말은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만이 의롭게 한다라는 사실을 어, 알아요. 그러나 믿음의 정당화는 절대로 하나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행위가 없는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행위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행위의 역할. 사실 이 행위는 뭐 선택사항도 부수적인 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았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해야 할 일, 마땅히 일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선한 일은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하는 우리에게 주어진 목적과도 같은 거예요. 그러나 은혜를 드러내는 그 빛 가운데 선한 일은 오직 믿음이라는 이 핵심 교리와 묶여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한 일은 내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선행의 역할, 이 선행이 하는 이 역할을 가장 잘 이해하는 길은 행위를 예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예배. 그러니까 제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삶의 예배. 이 예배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선행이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수하신 그 사역, 그 사역을 기뻐하는 일인 거죠. 그래서 이 일은 보은이 아니라 찬양인 거예요. 히브리서 저자가 믿음을 설명하는데 십일 장 전부를 어, 사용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아브라함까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우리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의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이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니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아멘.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까지밖에 보지 않았어요. 아브라함까지밖에 보지 않았는데도 이 엄청난 믿음들이 이 안에 들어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십 절까지 전부 보면 이 놀라움과 예배로 가득 찬 이 장엄한 본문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 꼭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역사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자기 믿음을 입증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눈에 보이게 세속적인 성공을 거두기도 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극심한 실패를 경험하기도 했어요. 이 믿음이, 믿음의 자손, 이 믿음의 우리한테는 선조들이죠. 조상들인 사람들도 어떤 사람을 봤을 때는 엄청나게 잘된, 세상적으로 잘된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엄청 힘들게 살았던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 덕분에 그들은 모두 은혜로 주어진 상급을 대신 받았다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서. 이 믿음장으로 잘 알려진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우리가 정말로 감사해야 할 한 가지, 명백한 승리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고난이나 투쟁이나 순교 같은 분명한 우리 눈에 보기에는 패배도 있다라는 거예요. 권세와 영적 위협의 이 단순한 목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을 믿으면 좋은 일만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궁극적으로는 그럴 거예요.
그럴 거지만 때로는 믿음이 우리를 참담한 패배와 뼈아픈 고통과 외로운 빈곤과 어, 그런 고통스러운 죽음을 이끌, 죽음으로 이끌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삼십구 절의 말씀처럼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읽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냥 뭐라 그럴까요? 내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은 그 속뜻을 우리가 발견해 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들은, 그들의 믿음은 극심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증거를 받았고, 우리도 그들의 신실한 모범과 증언의 수혜자로서 축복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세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을 따라야 끝까지 경주할 수 있어.
네. 구원은 어디서부터 어디로 흐르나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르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흐르는 겁니다. 구원이 내가 후리를 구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후리가 저한테 잘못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저는 후리를 용서할 수는 있어요. 근데 후리가 죄를 저질렀을 때 저는 그거에 대해서 그냥 용서하고 눈 감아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후리에 대한 죄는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벌을 하실 겁니다. 예, 그게 공의의 하나님이죠. 맞나요? 예, 맞습니다. 근데 그 내가 무슨 말 하려고 지금 이 얘기를 꺼냈지? 아무튼 어, 일단 구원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요. 예, 구원은 하나님께서 어, 후리를 회개, 아 그렇죠. 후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무릎 꿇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후리를 구원하는 거예요. 예, 그거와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지탱해 주는 것도 어, 믿음을 통한 이 은혜라는 거예요. 믿음도 어디서부터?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른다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하고 해서 믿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셔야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기독교를 비난하고 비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전문적으로 학술적으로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성경을 저희보다도 훨씬 더 많이 읽습니다. 성경을 줄줄줄줄줄줄 외워요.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그분이, 그분들이 예수님을 믿습니까? 못 믿어요. 예, 우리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우리보다 더 많은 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정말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그분들은 믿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일 하기까지 우리 뭐라 그럴까요? 자기개발? 자기개발에 착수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기 개발이 아니라 믿음으로 모든 일을, 선한 일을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믿음으로 경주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볼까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증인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누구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라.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무엇을 참으셨습니까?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경주할 때 방해가 되는 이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성경에 명백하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무엇입니까? 죄예요, 죄. 예수님에게 시선을, 예수님께만 시선을 두고 예수님만 바라봐야 하는데 예수님에게서 시선을 다른 데로 돌려서 세상을 주시하면 죄에 빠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차하면 죄 속으로 우리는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죄를 용서받긴 했지만 이 죄가 여전히 우리를 붙잡고 엄청난 무게로 우리를 짓눌러서 움직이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이 이 죄뿐만이 아니에요. 좋은 것들마저 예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마도 우리가 영적 훈련이나 이 종교적인 열심들이 온전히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는 데 방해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찬양하지만 그 찬양이 예수님께 드려지는 게 아니라 내가 앞에서 드러나기 위해서, 인도자로서 멋있어 보이기 위해서, 이런 마음을 혹여나 분명히 그런 마음을 안 갖고 내가 찬양한다는 걸 잘 알아요. 그냥 내 앞에 있으니까 얘를 자꾸 드는 거예요. 예, 예. 시험 들지 마. 예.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 인간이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온전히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마음이 어떤가요? 우리 마음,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교회에 오면 왠지 모르게 더 거룩해 보이고 싶고, 더 유식해 보이고 싶고, 더 온전해 보이기를 원하죠. 저만 그런가요? 아, 이게 나만 그런 것 같은데. 하지만 이런 것들이 믿음의 동행이나 경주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행위에 근거한 자기 자신의 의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줘요. 하지만 십이 장 이 절에 예수님의 모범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로 나아가는 여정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함으로써 우리에게 인내하는 믿음의 가장 훌륭한 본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가장 극심한 악과 고난을 겪어내시는 내내 누구를 신뢰하셨을까요? 아버지 하나님만 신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아버지께 순종하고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그 기쁨이 예수님 앞에 놓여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믿음을 지키신 이 사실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원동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작은 예수가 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하늘사랑의교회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믿음의 본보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비교를 한다 그러면 무의미해집니다. 예수님은 자신 앞에 놓인 기쁨을 보고 십자가를 견디셨으면서 온갖 수치를 당하셨어요. 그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믿음과 소망이 성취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 귀한 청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믿음이 나를 살리고 오직 믿음이 나를 변화시킨다라는 이 진리를 굳게 붙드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은 들리고, 믿음은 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아멘.